오늘은 콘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십수년 전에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Content is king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컨텐츠가 왕이다라 그랬어요. 컨텐츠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빼앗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믿는 게 있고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지금 시대의 컨텐츠는 예전에 글을 발행하던 블로그 형식의 글 컨텐츠보다는 좀 더 빠르고 분량이 많고, 분량이 많다는 건 다작을 말합니다. 자주 사람들 눈에 띌 수 있어야 되는데 가장 말초적으로 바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계속하는 겁니다. 게리 베이너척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일일 일 영상을 발행하는 거예요. 하루에 지속적으로 많은 양의 컨텐츠를 발행을 해야 그것을 보고 각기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각기 다른 형태로 해석된 짧은 컨텐츠들을 보고 우리 서비스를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 보시면 요즘 구 분 영상, 삼 분 영상 이런 게 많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사람들이 점점 주의력 결핍 장애를 앓고 있습니다. 사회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람들이 시간을 들여가지고 뭔가를 보는 것, 이런 거 숙제처럼 여겨지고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거든요. 컨텐츠를 제작하는 사람들의 마인드 속에는 무조건 독자들한테 맞춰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글 쓰는 사람들이 마케팅 글을 쓰거나 저희가 작가들하고도 얘기를 해보고 작가들하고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해보면 아, 작가님들이 컨텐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냐면 우리나라 글 쓰는 사람들, 혹시 컨텐츠 제작이라고 하면 글이 먼저 떠오르실 텐데 이때까지 우리나라 글 쓰는 사람들의 방향이 많이 잘못되어 왔던 부분도 많이 있어요. 소비자가 정말 원하는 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소비자가 원하는 것보다는 자기 입장에 맞는 해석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컨텐츠로 뭐 승부를 보고 싶다고 하면 국민들이 좋아하는 걸 만드세요. 보고 싶어 하는 걸 하세요. 그리고 너무 지루하지 않게 짧게 소화할 수 있는 거. 그 다음 여러분이 복잡한 비즈니스 모델들이 있는데 그거를 짧은 영상에 담아내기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컨텐츠는요, 사람들 마음에 씨를 뿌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내가 믿고자 하는 바를 지속적으로 얘기할 때 그 사람 상황들을 정말 개선시킬 수 있으려면 그 사람이 진짜 내가 팔아야 되는 거, 내가 이 사람한테 적용해야 되는 복잡한 이론들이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데 가장 쉽게 적용될 수 있는 게 쉬운 컨텐츠다. 그 사람들 사고를 열 수 있어야 되거든요. 게리 베이너척이 초기에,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 사업가가 아니라 와인 가게 사장이었을 때 그때 발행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보는 사람도 많이 없어요. 허접하기 짝이 없어요. 카메라 영상도 좋지도 않아요. 그때 플립 카메라 그래가지고 영상도 에이치디도 아닌 거 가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찍었거든요. 봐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때 발행했던 컨텐츠 때문에 지금의 게리비가 있는 겁니다. 아이폰 있으시거나 안드로이드나 일반 카메라 있으시면 바로 찍기 시작하세요. 첫 영상에서부터 완벽한 걸 기대하지 마세요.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세요. 지금은 진실이 통하는 세대입니다.
티비 매체의 광고가 유튜브 매체보다 훨씬 못한 시장입니다. 인터넷에 훨씬 돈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러분이 지금 만약에 자금이 넉넉지 않고 광고로 뭔가 승부를 볼 게 없다 그러면 컨텐츠 만드세요. 여러분이 팔고자 하는 거라든지 여러분이 전문성을 발휘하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그 분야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하세요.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도 누군가는 애타게 목마르게 찾고 있는 지식입니다. 그리고 미래의 방향 많이 질문해요. 그럼 앞으로 영상이나 앞으로 콘텐츠는 어떻게 만들 것이냐? 철저하게 사람들 입장에서 만들 겁니다. 사람들 마음을 여는 방식으로 만들 거예요. 그 방식은 저희가 개발하는 쓰리 더블유 방식과 여러 가지 사고법이 있거든요. 그 방식을 거치고 나면은 빠르게 쉽게 많이 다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좀 더 깊게 길게 영상을 찍을 때가 있으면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저희가 만드는 영상들 인터뷰 말고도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